두 배우 호흡 어땠는지 이번에 호흡을 처음 맞추셨는데 승연 씨부터.
뭐 제가 엄청나게 많은 작품을 한 건 아니지만 사실 저의 상대 역할을 해주시는 남자분들이 오빠도 한 분 정도밖에 없었고요.
음. 음.
다 동생들이었어요, 지금까지. 근데 이제 동갑이 되게 처음이었는데 이제 동생들이랑 하다 보면 이제 동생들이 막 애교도 되게 잘 해주고 막 누나 누나 이러면서 약간 귀엽고 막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저랑 동갑인 남자 배우분이 오셨는데 너무 뭐랄까요, 약간 완연한 성인의 느낌이 나서 <laughs> 약간 뭐라 그럴까, 약간 괜히 그냥 부끄럽기도 하고 낯설고 좀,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음. 의젓한 느낌. <laughs> 음.
뭔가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
처음에.
그러니까 또 이제 동생들은 또 누나한테 막 이렇게 하지만 또 동갑이시니까 저한테 막, 아, 승연아 막 이러지도 못하고. 그래서
그리고 또 처음이고. 예.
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 스타일이고 또 제가 그래서 아, 이거 어떡하지?
음.
나 너무 뭔가 이 마음속에 그 간질간질하고 막 이런 미묘한 느낌들이 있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처음에 그걸 좀 풀어야 될까 고민도 했는데 어차피 우리 벽을 사이에 두고 하는 거니까 이걸 좀 그대로 유지해서 가져가 볼까?
그렇네요. 예.
좀 애매하면 애매한 대로, 약간 어색하면 어색한 대로, 설레면 설레는 대로 좀. 그래서 제가 이 벽 뒤에서 지훈 씨 모르게 이제 많은 바디랭귀지를 혼자서 이제 뿜뿜을 많이 하는데 그런 관계성이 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그렇네요, 정말.
네.
이 쌈에서 썸으로 가는 그 과정이 고스란히.
네.
예. 자, 그렇다면 지훈 씨는 어땠나요? 승연 씨와의 호흡.
같이 연기를 하는 그 기간의 호흡은 너무 좋았고요. 방금 전에 승연 씨가 얘기해 주신 것처럼 저는 사실 그 데뷔 전에 군대 전역하고 나서 승연 씨가 한참 카라로 활동하고 계실 때 <clears throat> 이제 배우의 꿈을 안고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오디션 기회가 닿아서 찾아간 회사가 DSP라는 이제 승연 씨 그때 소속 회사였어요.
예. 네. 예. 아. 그쵸.
그때 이제 한참 카라 선배님이셨고 저는 이제 카라 선배님들이 오신다라고 하면 연습생 동생들이랑 이제 제가 연습생 반장이었거든요.
<laughs> 네.
나이가 그때도 제일 많아서 바닥을 막 닦고 이제 준비를 싹 해놓으면 이제 선배님들 오셨어.
네. 닦고. 카라 선배님들을 딱.
그래서 사실 승연 씨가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저도 모를 그런 거 있잖아요. 긴장감.
그치. 과거가 그랬기 때문에 딱 그 긴장감이 있죠. 예.
그래서 이게 처음 이렇게 만났을 때 눈을 딱 마주쳤는데 뭔가 모를 그 포스와 카리스마, 그 카리스마에 이거 잘 모셔야겠다 라고 했고 또 아니요.
카리스마가 있죠. 청소는 안 했나요?
<laughs>
근데 현장에서 또 승연 씨가 많이 또 저보다 더 의젓한 부분이 많아서 많이 저를 또 챙겨주고 토닥여주고 조언도 많이 해줘서 촬영할 때 너무 재밌게 저는 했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서로가 굉장히 좋은 긴장감이 있었네요.